두려움이 엄습했을 때 첫 번째 방법은 나의 두 발바닥 전체에 힘을 주어 바닥을 밀어보세요. 발가락, 발바닥, 발 뒤꿈치 전체가 바닥을 민다 라는 생각을 해주시고 집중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두 번째 방법은 나는 지금 현재에 있다는 사실을 인지합니다. 곧 나는 더 이상 과거에 있지 않고 그곳에 있지 않습니다. 세 번째, 나만의 방법으로 나를 진정시켜 봅니다. 심호흡처럼 짧게 들숨, 날숨을 쉬어도 좋고 길게 하셔도 좋습니다. 중요한 것은 내가 편안한 방법으로 호흡을 하는 것입니다. 또 다른 방법으로는 주먹을 꽉 쥐었다 천천히 새끼손가락부터 하나씩 펴봅니다. 천천히 한 손가락씩 펴니다. 편안한 손가락부터 하나씩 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몸의 긴장을 풀고 이완해 주세요. 네 번째로 긍정의 감정을 활성화시키며 트라우마의 기억을 정화해 보세요. 내가 좋아하는 색을 칠하거나 내 마음에 안정을 주는 그림을 바라보는 것도 도움이 되겠습니다.